올립시다. 오늘은 쌓아올리는 날. 자, 가셔서 투 바이 원. 이제 오늘은 이 뒤쪽 부분을, 오, 잘 안 보이죠? 뒤쪽 부분을 쌓아 올릴 거예요. 뒤쪽 부분. 네, 엔진 위쪽으로 해서 이제 좀 쌓아 올리고자 합니다. 갑시다. 투 바이 원 한 개 더. 투 바이 원, 투 바이 원. 더 올려주시고. 그리고 원 바이 원. 이게 부품이 슬슬 좀 복잡해지기 시작해가지고 정확하게 어디가 어딘지를 한 방에 맞추기가 조금은 힘들기 시작하네요. 여긴 것 같고, 이 반대편 녀석도 여기쯤에 있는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검정색인 것 같은데? 이거 갈색이 아니라 이게 갈색처럼 나오는데 이게 검정색인가봐. 이게 검정색을 좀 찾아오겠습니다. 네, 다시 검정색을 꽂아주도록 합시다. 요렇게 요렇게 두 개를 가지시면 되죠. 그리고 경사 타일, 경사 타일 가주시고, 그리고 또 경사 타일, 그리고 타일 타일 요래 요래 처리해 주시면 되죠. 그리고 쓰리 바이 원 두 개, 쓰리 바이 원 두 개 이렇게, 그리고 한 개 더 쓰리 바이 원 이렇게 또 마저 처리를 해 주시고요. 어, 다 됐나? 음, 요게 남았네. 이걸 또 재밌는 분위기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약간 그릴 같은 느낌이죠. 그릴 같은 느낌이 나는 또 이런 부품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슬쩍 꽂아주시면 마치 뭔가 라디에이터 혹은 이제 뭔가 열교환기라 해야 되나요? 그런 부분이 좀 느낌이 나죠. 이런 식으로 느낌이 있죠. 네, 느낌 있습니다. 그렇게 하셔서 계속 가시면 되죠. 자, 이십팔 번. 이십팔 번 가셔서 코너 코너를 계속 둘러주시고요. 요렇게 이렇게 깔끔하게 곡면이 나타납니다. 이렇게 이쪽에도 올려주시고, 그리고 받침, 우리 항상 받침대로 쓰는 사다리꼴 브릭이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올려주세요. 이쪽에도 올려주시고, 이렇게 해서 뭔가 바퀴가 연결될 것 같지 않아? 딱 봐도 이거 보시면 이렇게 해서 바퀴가 연결될 것 같은 조짐이 보입니다, 여러분. 느낌 있죠? 느낌 있죠?
막 느낌이 있는데 느낌 있습니다. 정말 느낌 있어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또 이쪽에 또 뭔가 들어가기 시작하네요. 뭔가 이게 또 기믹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 뭔지 기대해봅시다. 지금은 사실 감이 잘 안 와. 항상 그렇듯이 저는 좀 감이 나쁜 편이라서 지금 감이 잘 안 오네요. 또 이렇게 그 다음에 회색 회색을 계속 계속 정리를 해줍시다. 요렇게. 그리고 또 요렇게 하시면 됐죠? 뒤가 이제 점점 뭔가 쌓아 올라가죠. 투 바이 쓰리 brick brick 투 by 쓰리, 쓰리 by 원 이렇게 해서 이제 계속 겹쳐 쌓아주시면서 탄탄하게 올라갑니다. 이제 슬슬 쓰리 by 원 brick을 한 번 더 가셔서 이쪽에도 올려주시고, 음, 그리고 또 사다리꼴 brick을 한 번 더 기반을 다 잡아주십시다. 요렇게 이렇게 해서 또 이쪽 부분도 바퀴가 들어갈 자리가 딱 나타나게 되죠. 점점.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소. 그리고 회색 회색 brick 이렇게. 그리고 옆 stud brick, 옆 stud, 옆 stud one by one. 요거를 이게 어디 꽂히는 거지? 아, 여기구나. 이 뒤쪽에. 여기 나중에 뭐 등 같은 게 다, 달리려나 여기는? 그지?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꽂아주세요. 이렇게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여기 곡면을 좀 더 잡아줍시다. 좀 더 잡아줍시다. 어, 초점 조절 좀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좀 초점이 너무 멀리 있는 것 잡힌 것 같아서. 됐어. 이제 좀 깔끔하게 나오네. 하시면 되고, 반대편도 코너 코너. 됐어요. 삼십 번 가셔서 투 by 원, 투 by 원 두 개인데 투 by 원 두 개가 어디 들어가는 거지? 아, 여기구나. 여기 한 개, 그죠? 여기 한 개, 그리고 여기 또 한 개. 이렇게 해서 두 개를 꽂아주시면 되고, 투 by 원 타일 타일 처리합시다. 이제 슬슬 stud를 처리해 주셔야죠. stud를 처리를 해 주실 줄 알았는데 stud를 처리하기보다도 이걸 좀 끕시다. 끄고 올려줄게요. 아이고, 안 올리나? 됐어. 네, 가셔서 어 그걸 갑니다. 그 뒤쪽 전조등을 갈 거예요. 뒤쪽 전조등. 근데 이게 엄청 예뻐. 보시다시피 일단 회색 brick에다가 뭘 꽂냐면 음 아마 clear 투 by 원 있을 텐데 내가 정리해둔 clear two by one 누가 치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 중에 누가 치웠어요? 누구야? 누가? 음, 누가 치웠을 것 같은데. 아, 분명히 내가 챙겨놨는데 누가 챙, 치웠지? 아, 여기 있다. 이렇게 하시면 예쁜 우리 전조등이 되죠? Clear brick이 이렇게 꽂힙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요렇게 꽂아주시면 되죠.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clear 품이 하나 들어가는 거 가지고 엄청 뭔가 삽니다. 확실히 느낌이. 반대편도 꽂아주시고요. 이렇게 요런 느낌. 야, 뭔가 이제 슬슬 느낌이 오죠? 뒤, 뒤쪽이 뭔가 이제 슬슬 형태가 잡힙니다. 예, 예쁘다고 하시네요. 한 분이 또 이제, 어, 가격을 이제 삼만 원 정도 더 모으면은 사실 수도 있을 것 같다고 하시는데, 네, 꼭 사십시오. 꼭. 이건 저 필구 제품입니다. 필구. 필구 제품. 삼십일 번 가셔서 one by one 세 개. One by one. 어휴, 작살났다. 예, 여러분. 어휴, 씨, 진짜 이제 개작살났는데? 아이씨, 뭐야, 이거. 이런 젠장. 여러분, 이거 합쳐서 올게요, 다시. 네, 다시 계속 갑시다. 좀 뒤쪽이 작살이 나가지고 조금 고쳤죠? 문제가 조금 생겼었습니다. 어쨌든 다시 보수했으니까 됐고요. 힘을 줄 때 조심합시다. 우리 다들. 우리 연약한 레고. 만드는 과정 중에서는 연약하죠, 레고가. 살살 다뤄줍시다. 아무튼 그렇게 하셔서 one by one, one by one, 그리고 또 one, one by one. 뭐 여기도 brick이 들어갔었네. Sorry. 또 빠뜨려 먹었네요. 회색 brick을. 됐어. 이렇게 하셔서 가셔서 삼십일 번 갑시다. 삼십일 번 가셔서 one by one, 그리고 one by one, 그리고 또 one by one이 어디 있을까? One by one이 한 개 더 어디 있지? 여기랑 여기랑 여긴가? 가려졌어. 오이씨! 아, 미치겠네 진짜. 이거 조심하세요. 예. 예. 이렇게 해주시고, 자, 검정색 brick도 갑시다. 검정, 검정. 이제 그, 이 바퀴 사이에 연결부가 들어가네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슬슬 바퀴 위, 위에 휠 사이에 연결부가 걸리기 시작합니다. 이제 이렇게 되고 있고, 그리고 위쪽에 stud, 삼각 타일 stud, 이쪽에도 검정 brick을 꽂아주시고, 살짝 비대칭이야 이게. 아, 이게 한 칸 더 튀어나와 있구나. 이 검정색 라인끼리는 서로 맞아요. 라인이 맞는데 이게 빨간색이 하나 더 튀어나와 있네요 이게. 아하, 더 튀어나와 있었고, 그리고 쓰리 바이 원, 쓰리 바이 원 가시고, 쓰리 바이 원에 원 바이 원을 콕 꽂아서 요렇게 녀석을 여기와 여기에 양쪽 사이드에 둘 다 붙여줍시다. 여기 한 개랑 그리고 여기 한 개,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꽂아주시면 이제 점점 탄탄해지죠. 이제 점점 탄탄해지고 있습니다. 점점 탄탄해져요. 이렇게 하셔서 요번 페이지도 다 된 것 같고, 삼십이 번 갑시다. 삼십이 번 가셔서 요번에는 이 위에다가 이제 진짜 완전히 올릴 거예요. 진짜 이제 완전히 올려줄 거야. 그래서 가시면 이제 이 스탠드를 좀 치웁시다. 이것 때문에 공간이 더 안 나오는 것 같아. 회색에 우리 빨강빨강 brick들 올려주시고, 그 위에 갈색 brick도 올려주세요. 그리고 또 갈색, 그리고 one by one, 또 one by one, 그리고 타일 타일, 타이루 타이루 타일 올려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예쁜, 여기서 엄청 예쁜 녀석, 예쁜 타일이죠. 투 바이 투. 이 녀석 꽂아주셔야 돼요. 아, 진짜 예쁩니다. 이 색깔 조합이 정말 쩔어주는 것 같습니다. 이게 색깔 조합이 정말 쩔어줘요. 그죠? 아, 정말 예쁩니다. 정말 예뻐요. 그리고 투 바이 투, 원 stud, stud 한 개 있는 투 바이 원, 투 바이 투 해주시고 포 바이 원 이렇게 하셔서 정체 모를 무언가가 완성이 됐습니다. 타일도 하나 더 올려주시고요. 이렇게 하셔서 다 됐죠? 이게 과연 뭘까요? 난 항상 이게 뭔지가 궁금하던데, 오, 이런, 이걸 또 잘못했군요, 여러분. 이게 한 칸씩 밀려야 되는구나 이게. 아이, <laughs> 여러분 이런 실수하지 마십시오. 네, 여러분은 이런 실수를 하시면 안 됩니다. 아, <laughs> 진짜. 아, 부끄럽다. 부끄럽습니다, 여러분. 정말 부끄럽네요. 매뉴얼을 제대로 읽지 않아서 이런 참사가 일어났죠? 여러분 매뉴얼대로 하세요, 매뉴얼.
또 한 칸씩 밀어주시고. 근데 레고나 조립 같은 방송은 빌더스티비가 최고인 듯 합니다 라고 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또 그런 칭찬을. 애초에 전 조립 방송이 별로 없지 않나요? 조립 방송이 있나? 아유, 씨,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이게 이걸로 잘 안 빠져. 아, 됐다. 자, 요렇게 투 바이 투, 투 바이 투 됐죠? 하시고 마무리로서 다 꽂아주세요. 그래도 진짜 이제 마무리 무슨 퍼즐 맞추는 것 같네요. 그죠? 됐습니다. 아, 여기도 틀렸네. 또 한 칸 내려야 돼요. 매뉴얼 열심히 읽겠습니다, 여러분. 채팅방 열심히 보고 쳐다보고 있다가 이런 대참사가 일어났네요. 아무튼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거를 이제 꽂아줍시다. 위쪽으로 꽂아주시면 요래요래 처리가 되죠. 이렇게 하셔서 이제 엔진에 여러분 룸이 생겼습니다. 진짜 이제 진정한 공간이 생겼어. 아, 멋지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아주 멋진. 슬슬 이제 모양이 잡혀요, 점점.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가시면 되고, 계속해서 자동차 뒷부분에 트렁크를 만들어 줍시다. 트렁크. 트렁크, 트렁크. 자, 투 바이 에잇. 투 바이 에잇에 검정색을 꽂아주시고, 꺾인 듯한 기역자 브릭, 기역자 브릭, 그리고 또 기역자 브릭, 기역자 브릭, 그리고 경사 타일, 그리고 빨간 경사, 그리고 또 빨간 경사. 네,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셔서 경첩 경첩을 만들어 주셔야죠. 경첩 경첩. 음. 여기다 그리고 이제 빨간색으로 다 뒤덮을 거야. 이제 빨간색으로 완전 다 뒤덮어 줍시다. 요렇게, 요렇게. 야, 진짜 이 흰색이랑 이 빨간색이 정말 조화가 정말 잘 되네요. 진짜 예쁘다. 정말 이거 사실 생각 있으시면 꼭 사십시오. 후회란 없습니다. 정말.
자, 이렇게 해서 완전 새빨간 트렁크죠? 새빨간 트렁크입니다. 그리고 뒤쪽 가셔서 뒤쪽 가셔서 아, 뒤쪽 가시기 전에 한 번 더 이 타일들을 붙여주시고요. 한 번 더 이렇게. 그 다음에 아래쪽에 이 슬라이딩 가능한 브릭을 또 마저 꽂아주세요. 슬라이딩 가능한 브릭이죠, 이게. 여기 살짝 뭔가 튀어나와 있죠? 슬라이딩 가능한 브릭. 이렇게 해주시면 되죠. 이렇게 해서 트렁크입니다. 트렁크. 트렁크고요. 우리 실을 좀 붙여줘 봅시다. 실을. 실을 붙여, 붙여줍시다. 실을 붙이기 전에 여기도 환자 손잡이 같은 녀석을 하나 꽂아주시고요. 자, 번호판 붙여줍시다. 번호판. 번호판을 붙여줍시다. 오늘의 실은 이 아트나이프를 이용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핀셋보다 아트나이프가 더 좋아요. 이렇게 살짝 따셔서 세팅 잘 하시고, 세팅을 잘 하셔서, 아, 됐습니다. 아, 역시 아트나이프! 아트나이프로 하면은 포지션 잡기가 정말 쉬워서 정말 좋아. 잘 돼. 아, 정중앙에 딱 들어왔죠? 됐습니다. 아주 좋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이 녀석을 이제 꽂아줄 것 같은데 아마. 맞나요? 아, 역시. 그럼 그렇지. 꽂아주세요. 이렇게 하셔서 뚜껑 닫아주시면 우리 캠퍼의, 캠퍼의 트렁크가 됐죠? 이렇게 문이 닫힙니다, 여러분. 문이 딱 닫혀요. 오, 쉣. 이걸 안 닫아주셨구나. 쏘리. 이렇게 마저 좀 처리를 해주시면 완벽한 우리 트렁크가 처리됐죠? 야, 여러분 딱 맞습니다. 이거 손잡이를 가지고 끼 열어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엔진이 나오죠? 그 다음에 끼 닫아주시면 됩니다. 아, 죽이죠, 여러분. 느낌 있죠? 아, 좋네요. 진짜 좋다. 아, 진짜 예쁩니다. 이거 뒤태가 장난이 아닙니다. 진짜 예뻐요. 어. 아, 우리는 이제 좀 더 더 예쁜 녀석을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더 나아갑시다. 자, 뚜껑 닫아주시고요. 이제 위쪽에 이제, 이제 탄탄해질 거예요, 진짜로. 이제 진짜 위쪽이 탄탄해지기 시작합니다. 어, 잠시만, 뭔가 하나 빠진 것 같은데, 위쪽에? 위쪽에 부품이 몇 개가 왠지 빠진 듯한 느낌이 드네요.
음, 이쪽에 빨간 경사 타일이 빠졌네요. 그래서 뭔가 비는, 비는 것처럼 보이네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다시 가셔서 엉덩이에 이 곡선을 닫아주세요. 네, 라인 좀 다시 맞춰주시고 이렇게 해서 이제 엉덩이가 처리가 되고 있습니다. 아, 네, 죽이죠? 느낌 있죠? 아, 느낌 있는데, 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엉덩이를, 이 예쁜 엉덩이를 좀 더 올려줍시다. 가시면 투 바이 원. 아, 이게 제품 자체가 이제 점점 커져가지고 어디가 어딘지 감이 잘 온다 이제. 어, 여긴가? 여기네. 여기 투 바이 원, 그리고 회색 투 바이 원, 그리고 반대편도 빨간 투 바이 원, 그리고 회색 투 바이 원 달아주세요. 달아주시고 나 쓰리 바이 원 갑시다. 쓰리 바이 원은 여기에 안쪽에도 달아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이쪽에도 쓰리 바이 원, 그리고 코너 코너 브릭, 이것도 엉덩이 엉덩이 코너 코너 브릭 계속 계속 쌓아주시는 거죠. 그래서 삼십오 번 가셔서 네, 삼십오 번까지는 이제 곱네. 이렇게 해서 삼십사 번까지 진행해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그 아래쪽 프레임에 엉덩이 트렁크까지 진행해봤습니다. 생각보다 상당히 예쁩니다 이게. 아, 진짜 오늘 그 뭐지? 레고 캠퍼밴 지금까지도 상당히 여러가지로 마음이 들었지만 오늘따라 정말 그 레고 캠퍼밴 사기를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예, 정말 쩔어줍니다. 엉덩이 보시면 끼, 예, 끼, 예, 닫아줄 수가 있죠. 아기가 딱 맞아, 진짜. 아기가 딱 맞아요. 네, 다시 슬쩍 열어주시면 이렇게 엔진이 보이고, 그죠? 머플러도 각도 좀 만-, 다시 만져주시고, 예. 아, 네. 진, 정말 예쁩니다. 정말 예뻐요. 아, 네. 느낌 있네, 우리 레고 캠퍼밴. 우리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이제 뒤쪽을 좀 더 쌓아줄 건데요. 결국 그래서 우리 결국 최종적으로 빠르게 완성된 캠퍼를 보고 싶네요.